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3월 달인데 날씨가 좀 아직까지는 좀 쌀쌀합니다. 지금 광화문에서 주말에 정말 어마어마한 인파들이 모였었고 또 여의도에도 정말 역대급 인파가 몰렸습니다. 자, 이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탄핵 반대 집회에 나온 이유가 뭐 다양하겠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심판을 지금 거의 마지막 선고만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복귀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선고를 할 때 똑바로 뭐 이념이라든지 자기들이 사상에 집착하지 않고 공정하게 심판을 해서 윤 대통령께서 복귀할 수 있게끔 원하고 바라는 마음에서 그 엄청난 인원들이 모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수십만 명이 모였다고 저는 봤는데, 일단 그런데 요즘 최근에 이 윤 대통령 복귀를 바라지 않는 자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여기 한동훈입니다. 이 한동훈이 이자가 2월 달에 책을 써가지고 윤 대통령 아직 선고도 나기도 전에 또 나와가지고 지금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고 있어요. 지금 윤 대통령이 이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된 이유하고 그리고 수많은 애국 시민, 애국 우파 분들이 그 추운 날에 여의도와 광화문에 나오는 이유가 바로 그 중에 이 핵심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여기 한동훈입니다. 근데 이자가 지금 노골적으로 대선 출마를 암시하고 있어요. 그런데다가 검찰에 지금 명태균 수사를 지금 본격적으로 하는 게 어쨌든 수상합니다. 그런데 명태균하고 홍준표, 오세훈 이 두 시장이 엮여 있다는 내용이 계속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다가 지금 국민의힘의 또아리를 틀고 있는 한동훈, 뭐 사단이라고 말하긴 좀 어렵지만 이자들의 움직임이 수상하고, 그리고 권영세, 권성동이도 오세훈이나 한동훈 쪽으로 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동훈의 미래, 그리고 과연 이자가 앞으로 대통령이 될지 이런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저는 한동훈이를 뭐 여러분들하고 마찬가지로 극혐합니다. 극혐한다는 것은 더 이상 이런 사람들은 정치에 발을 붙여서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자는 제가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사악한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자가 이재명이나 한동훈 같은 자가 대한민국의 정치인이 되고 더군다나 대선에 나온다? 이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수상한 게 지금 언론에서는 지금 한동훈이를 계속 조금 조금씩 띄워주고 있어요. 오늘인가 봅니다. 2일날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2일날 보훈과 안보를 목숨처럼 여기는 정치를 하겠다. 또 헛소리를 했어요. 도대체 이자가 말한 거에 대해서는 이제 믿음이 전혀 안 갑니다. 그리고 상황 파악이라든지 정치적으로 의리도 없고 윤리도 없고 도덕도 없습니다. 그런데다가 지금 파렴치하게 지금 나라를 이재명과 함께 완전히 수렁으로 지금 빠지게 한 자가 다시 지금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도 끝나지 않았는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또 입을 놀리고 여기에 또 언론들이 받아 써주고 하는 이런 부분이 솔직히 저는 눈에 거슬리고 보기는 싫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언론이라든지 일부 한동훈이에 대해서 아직도 미련을 못 버리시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일단 이런 부분은 막아야 된다 생각을 해서 한동훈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테니까 혹시 한동훈을 싫어한다라든지 한동훈 이야기 나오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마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이가 다시는 정치에 발을 들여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해서 일종의 저 나름대로 사명감을 갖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한동훈이 보기 싫어도 좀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동훈이 사주는 계축생입니다. 73년생이고요. 병진월 을해일 갑신시. 시간은 제가 한동훈이의 여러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정확한 시간은 아니지만 제가 대략 그냥 신시로 본 거고요. 시간은 틀릴 수 있어서 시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동훈이는 일단 사주에 보면 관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신시로 본 게 정관, 그래도 어찌됐건 법무부 장관도 했고, 그리고 여당의 당대표가 된다고 하면 그래도 관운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신시를 본 거예요. 그런데 대운상으로 보면 50일 경술대운에 와 있는데 어쨌든 대운은 이자한테 정관이 와 있고, 그래서 이 젊은 나이에 감투를 쓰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한순간에 굉장히 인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기운이 꺾여간다 보고요. 다만 지금 올해 25년 을사년에는 제가 작년에도 말씀드렸고 작년 11월에 그때는 엎드려서 신음을 하고, 그리고 25년에는 떨어져 나가고 경쟁자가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이동과 변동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랬는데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다고 하면 올해 같은 경우는 일단은 한동훈이가 이자가 지금 굉장히 사주로 보면 음흉합니다. 진해 원진기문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정인을 깔고 있어서 기본적으로 머리는 잘 돌아가고 그런다고 보더라도 또 편인도 많습니다. 왜냐면 축중의 계수도 있고 진중의 계수가 있고요. 또 천간의 계축년생이기 때문에 편인을 깔고 있어요. 이렇게 편인이 많은 사람들은 어쨌든 잔머리 이런 건 굉장히 잘 돌아갑니다. 하지만 그 진정성은 사실 믿기 어려워요. 그런데다가 이자는 지금 수가 많아요. 또 만약에 신시라고 하면 신중 또 임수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어쨌든 기본적인 머리는 굉장히 잘 돌아가지만 진정성이 없다라는 것이죠. 진정성이 정신이 있어야 하고 정말로 국민을 위해서 자기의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자기의 개인적인 욕심과 이기심보다는 나라를 위하는 마음, 국민을 위하는 마음이 커야 되잖아요. 그런데다가 이자는 병진월입니다. 지금 상관이 강해요. 상관은 화인데 결국 이 말로서 한몫을 보려고 하는 자입니다. 진정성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자가 말을 한다는 것은 이자의 사주는 상관을 쓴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 진정성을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한동훈이가 말하는 것은 다 진정성이 없고 거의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다가 지금 25년 을사년 지금 천간의 기운은 겁재가 들어오죠. 그렇게 되면 강력한 경쟁자가 나타나기 때문에 강력한 경쟁자 제가 나타난다 작년에 말씀드렸는데 김문수 장관 이분은 경오일주거든요. 강력한 경쟁자가 나타났잖아요. 그 이후에 떴습니다. 한동훈 나가고 그리고 사회 충살이기 때문에 자기가 갖고 있는 지지, 집안 이런 게 다 흔들려 버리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보면 또 사화는 뭐냐? 한동훈이 입장에서 상관입니다. 상관이 또 나서 가지고 자기의 정인, 문서를 파극을 하기 때문에 이 말이라든지 구설수 여기에 완전히 휘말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한동훈이 올해는 이자가 움직이거나 나오면 안 되는 해예요. 그런데 또 이렇게 역마가 작동을 하니까 이동과 변동수가 생기니까 또 그새 못 참고 나오게 된 겁니다. 이자는 조금이라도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지 않고 자기가 잊혀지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는 자입니다. 그런데다가 이 병화가 또 용신일 수도 있어요. 상관인데 용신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이자의 그 기운으로 봤을 때는 상관을 써야 되고 또 불화, 화라는 것은 스포트라이트예요. 자기가 말을 함으로써 기자가 모이든 사람이 모이든 자기한테 관심을 가져줘야 되는 일종의 관종 스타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런 자가 대통령이 된다, 정치인이 된다, 자기의 이기심, 욕심을 채우는 쓰지 국민들을 배려하고 국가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하는 정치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자가 벌써 한동훈이도 고소고발 엄청 좋아하잖아요. 이 정치인이 너무 고소고발을 좋아하면 안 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고소고발하는 거 봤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고소고발하는 거 봤어요? 근데 이자는 끄떡하면 자기가 검사 출신이라고 고소고발을 엄청 해댑니다. 이거는 어찌됐건 그런 부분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어쨌든 국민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자기한테 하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받아들이면서 뭔가 자숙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이 명태균 수사 배후설 보수 유튜버 법적 조치를 또 한다고 합니다. 뭐 무조건 고소고발 남발하는 자예요. 옛날에 이재명이도 고소고발 엄청 좋아했잖아요. 그런데 우파 대통령들 보면 뭐 거의 고소고발 한다는 건 저는 잘 못 봤습니다. 옛날에 문재인이도 고소고발 엄청 좋아했는데 어쨌든 이 좌파들이라는 자들은 더군다나 대통령이라고 하겠다는 이자들이 이딴 식으로 나오는 거. 그렇게 따지면 윤석열 대통령도 고소고발을 엄청 했어야 돼요. 그런데 이걸 못 참고 벌써 또 고소고발을 한다고 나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자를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도 한동훈의 미련을 갖고 계신 분 계시면 제발 꿈 깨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웃긴 거는 지금 기사들이 한동훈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보면 흘러간 물이고 전혀 정치적으로 맞지 않는 사람, 그리고 국가를 위해서도 전혀 필요치 않은 사람, 오로지 개인의 이기심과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리고 어쨌든 관종 스타일인 사람이 또 나와서 하는데, 여기 보면 이 사람 저 사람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근데 윤상현 의원이 잘 이야기했네요. 지금 한동훈의 시간이 아니다. 그리고 홍준표에게도 한 말씀 하셨네. 홍준표도 조기 대선 헛된 꿈이다. 이게 맞는 거예요. 지금 한동훈이 지금 나대는 시간이 아닙니다. 지금 본인이 자숙해도 지금 모자랄 판이고요. 정말로 애국 우파들 이 추울 때 한겨울에 거리에 쏟아져 나오게 만드는 원흉이에요. 원흉. 그런데 어떻게 파렴치하게 또다시 나와서 대선 지금 출마한다고 지금 이렇게 나대고 있습니까? 정말 염치를 모르는 사람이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동훈이 같은 사람이 정치를 하게 되면 전혀 국민에게 도움이 안 됩니다. 국민 여러분들 혹시 한동훈에 대해서 아직도 미련과 지지를 그래도 한동훈이 낫지 않느냐? 그래도 한동훈이가 윤 대통령을 그래도 생각하고 밀어줄 사람이다. 이렇게 헛된 꿈과 망상을 갖고 계신 분이라고 하시면 꿈 깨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 홍준표시장, 홍준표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이 사람도 믿을 사람이 못 된다. 이 사람도 상당히 기회주의자고 그 시류에 따라서 자기한테 이득이 되면 언제든지 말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홍준표시장이 이런 이야기를 했나 봐요. 이재명, 한동훈 둘 다 싫다. 입만 열면 거짓말. 근데 홍준표시장은 솔직히 거짓말을 잘한다고 보기는 좀 어렵긴 합니다. 하지만 이 양반은 말이 너무 왔다 갔다 합니다. 왔다리 갔다리 하기 때문에 어떤 주관이 없어요. 그리고 자기 이익에 따라서 얼마든지 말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홍준표시장도 전혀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한동훈이 또 헛소리 했습니다. 한동훈 차기 대통령 자기가 되면 개헌 이끌고 3년 뒤 물러나야, 그러니까 자기도 대통령 되면 3년 뒤 물러나겠다 이 소리잖아요. 그거는 한동훈 당신이 결정할 일이 아닙니다. 국민이 결정하는 것이지 뭐 본인이 결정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국민이 뭘 먼저 해요. 지금 옛날에 문재인이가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사람이 먼저다. 국민 찾고 사람 찾고 이런 사람들 전혀 믿음이 가지 않습니다. 지금은 당신처럼 국민이 먼저 이런 헛소리 할 시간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이 대한민국이 지금 중공한테 넘어가지 않고 또 종북 좌파, 친중 좌파 세력들한테 대한민국이 넘어가지 않도록 막아야 되는 시기지 당신이 나와서 뭐 개헌을 하고 임기를 단축하고 그런 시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부안해동하는 자가 또 한 사람 있죠. 오세훈이 서울시장. 이자도 참 한심한 사람이에요. 솔직히 오세훈도 정말 한심한데 어찌됐건 지금 명태균하고 홍준표, 오세훈 다 지금 연루가 됐는지 안 됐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계속해서 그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홍준표나 오세훈 이 두 사람도 명태균 때문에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다. 그리고 뭐 다른 대선 주자들이 날아가게 되면 한동훈이 어쩔 수 없이 국민의 대선 주자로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이재명이 싫으니까 국민이 자기를 찍어주지 않겠느냐 이런 헛된 꿈을 꾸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런데다 거기 부안해동하는 국민의 일부 의원들 또 지도부 이런 사람들도 그래도 결국은 한동훈이 밖에 없지 않겠느냐 이런 망상과 헛된 생각을 갖고 있는 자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보이는데 제발 국민의힘도 정신 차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한동훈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저하고 생각이 같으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저하고 생각이 다르신 분도 계실 텐데 생각이 다른 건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 제가 그동안 사람에 관계된 명리학 또 풍수, 관상 이런 것을 공부한 사람 입장으로서 한동훈이 믿고 있다가는 정말 대한민국 망할 수 있다. 제발 국민들 정신 차리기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